꿀꺽 삼킬 때 내 몸에 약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충고한 사람에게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관계성이 더 깊어져요. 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 사는 세상의 오규훈 목사입니다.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충고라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충고에 있어서 드리고 싶은 팁은 상대방에게 충고를 할 때 내 모습을 먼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충고를 할 때 우리가 손가락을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는 상대방을 향하고 있지만 사실 세 손가락은 우리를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충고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일단 나에 대해서 세 가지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얘기를 하는데 비판적인 태도로 혹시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는 내 문제를 내가 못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옛날 속담에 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잘못되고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인데 충고를 하려 그러면은 꼴값한다, 이제 그런 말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 모습을 보고 있는가라는 거 중요하죠. 굉장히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 정도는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기도하면서 정말 해주고 싶은 이야기, 그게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릴 정도로 간절한 마음이 있는가, 이걸 보고 내가 충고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 근데 요것쯤은 고쳤으면 좋겠다. 결국은 그 사람이 변화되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충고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거를 명확히 해야 돼요. 내가 그냥 화풀이로 한번 그냥 찔러나 보고 너도 한번 아파봐라, 너도 뭐 잘난 게 있냐, 이런 억한 심정으로 하는 것은 전혀 효과도 없고 그것은 바람직한 충고가 되지 않는 거지요. 특별히 부모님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겁니다. 자식에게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우리 찬송가 가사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쓸 수 없을 정도로 자녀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잖아요. 굉장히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는 만큼 들어줘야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듣지 않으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니까 우리가 충고를 한다고 할 때, 특별히 자녀들에게 충고한다고 할 때는 내가 부모로서 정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 생각하면서 충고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강요는 금물이고 화를 내는 것도 금물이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인정하고 그 다음에 기다리는 자세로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존중의 원칙, 상대방을 존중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것은 뭐냐면 나의 세 배에 해당되는 나의 모습을 좀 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충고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세 배나 부족한데 한마디 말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충고할 때가 오는가? 내가 정말 준비가 돼서 내 모습을 인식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아유, 내 주제에 뭘 충고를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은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충고를 받는 사람에게 전달된다는 거예요. 말하기 전에 이미 마음과 느낌이 전달이 되면 저절로 열리게 돼 있습니다. 시작을 해도 상대방이 받아들일 자세를 하고 있고 얘기가 오고 갈 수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정말 좋은 해피엔딩의 충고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한 가지 얘기를 하고자 할 때 내가 거기에 대해서 정말 세 가지의 모습을 보는 게 중요한데, 충고의 중요한 원칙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한 가지만 얘기하는 겁니다. 한 가지. 하고 싶은 얘기 많죠. 근데 한 가지 충고를 얘기하니까 어, 내 아들이 듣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야, 지난번에는 말이야 이것뿐만 아니라 저것도 있었는데, 이게 한 가지 두 가지로 가면은요, 충고는 워낙 싫어하는데 두 가지 가면은요 마음이 싹 닫혀버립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얘기하면 끝. 거기서 끝입니다. 더 이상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어깨 두들기고 잘하고 있어 이렇게 칭찬 모드로 가면서 그 처음에 한 가지 얘기한 것을 받아들이고 가슴 속에 새기고 마음에 생각할 수 있는 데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그냥 입에서 잘 씹어가지고 생켜서 소화가 돼 가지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데까지 갈 수 있도록 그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후기도 얘기하는 것이 필요하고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감정, 느낌, 또 때로는 뭐 변명도 있을 수 있겠죠. 그것도 받아들여주고 하는 이런 쪽으로 가서 한 가지를 충분히 다루고 충분히 나눌 수 있으면 그러면 이제 충고가 성공하는 거예요. 그럼 변화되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 한 가지가 받아들여지면 듣는 사람은 받아들일 때 조금 아픔이 있어요. 뜨끔하거든요. 너 틀렸어 그러면은 송곳으로 찔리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픔이 있는데 그 아픔을 꼭 참고 약을 먹을 때도 약을 쓰지만 꿀꺽 삼킬 때 내 몸에 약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충고한 사람에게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관계성이 더 깊어져요. 관계성이 더 좋아지고 친구 사이에서는 그게 참 어렵습니다. 제 친구 가운데 목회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목회를 하는 친구가 이게 목회 얘기가 이렇게 멀리서 들려오는데 약간 신비주의적인 그런 것을 좋아하는 그런 목사였었거든요. 근데 우연치 않게 저하고 같이 얘기하게 돼서 그런 얘기가 진행이 돼서 내가 이렇게 충고 비슷하게 그런 얘기를 꺼내니까 딱 정색을 하더라고요. 친구 사이에 충고하려고 그러지 마.
어, 제가 그때 굉장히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야, 역시 충고라는 것은 싫어하니까 조심해야 되는구나. 특별히 친구 사이에 있어서는 그런 것이 참 어렵습니다. 부모 자녀는 그래도 좀 연륜이 많은 분, 관계성이 조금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니까 그럴 수 있는데 친구 사이에서는 충고하는 것은 정말 조심스러워야 돼요. 여러분들이 충고할 때 한 가지만 얘기하시고, 그리고 한 가지 얘기할 때 나의 세 가지 부족한 점, 혹시 내가 준비가 됐는가 라는 것을 생각하면 충고를 하는 준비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는 세상, 오규훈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